샬롬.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승리하는 삶, Winning wars, 보이는 전쟁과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에서 크리스찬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성도로서 어떻게 이길 것인가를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불렀던 찬송가에서도 증거한 것처럼 우리의 힘으로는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것이 매우 제한적입니다. 힘을 받아야 되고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길 것인가, 어떻게 싸울 것인가에 대한 자세와 도전과 비전에 대해서 네 가지를 짤막하게 증거합니다. 첫째는 하나님 이름을 들고 나가 싸우며 나가 싸울 때 두려움 없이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힘으로는 유한한 능력이지만 하나님은 불가능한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불가능한 것이 없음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담대하십시오. 이 네 가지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가는 싸움입니다. 우리가 크리스찬으로 불러쓰는 그 순간부터 우리들의 신분은 왕 같은 제사장이며 하나님의 군대 크리스찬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군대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사무엘상 17장에 보게 되면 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과의 전쟁이 있었습니다. 늘 블레셋 사람들이 힘들었다가 블레셋에 아주 불세출의 영웅이 태어났습니다. 골리앗이라는 장수가 태어났습니다. 지금 봐도 키가 클 정도로 키가 거의 추측해 보건대 정확한 키는 알 수는 없지만 3m 가까이 되는 엄청난 거구의 거인이 나타나서 이제 그 대장으로 앞세워서 이스라엘 사람들과 전쟁을 하려고 합니다. 옛날에는 싸움하기 전에 그 장수들끼리 먼저 나와서 장수들끼리 서로 싸우고 욕을 하고서 싸움을 한 다음에 병사들이 싸우는 이런 순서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골리앗이 나와서 이스라엘 사람들과 이스라엘 믿는 하나님을 무려 한 달 가까이 저주를 하지만 너무나 큰 덩치에 사람들은 다 숨어서 가까이 온 활만 쏘려고 합니다. 누구도 나가서 싸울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모욕당하고 있는 겁니다. 싸움은요, 치고받고 싸우는 것은 영적인 싸움과 육적인 싸움인데 지금은 이미 이스라엘 사람들은 한 달 가까이 영적 싸움에서 지고 있는 겁니다. 전투에서 지고 있는 겁니다. 이런 모습을 볼 때 이새의 아들 막내로 큰 다윗이 성령의 감동으로 나가 싸우게 됩니다.
전투에 능한 사람도 아니고 훈련받은 군대도 아니지만 그가 하나님 이름을 들고 나가 싸웁니다. 그때 배경이 사무엘상 17장 45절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이미 이 싸움의 승패를 앞설 수 있습니다. 우리 영민하신 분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을 겁니다. 자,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좀 전에 제가 예전의 싸움은 장수들과 장수들의 싸움이라고 했습니다. 이 블레셋 사람 골리앗은 갑옷을 입었고 다윗은 갑옷을 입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한쪽에는 블레셋 군대가 한쪽에는 이스라엘 군대가 있는데 앞에 나왔어요. 몇 명이 나와 싸웠을까요? 1대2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100점 만점에 100점짜리 답안입니다. 1대2가 나왔다 싸우는 사람은 100점 만점에 200점짜리 답안을 낸 사람입니다. 블레셋 군대는 골리앗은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갔다는 것을 보면 예전에 보면 이 블레셋 장수인 골리앗이 나갈 때 큰 몽둥이 창을 들었을 때 그 앞에 방패를 들은 병사 한 사람이 앞에 쫓아나가게 됩니다. 블레셋 혼자가 아니고 또한 병사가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혼자였습니다. 1대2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다윗의 이름은 내가 한 명이 나오든 두 명이 나오든 나는 혼자 같지만 내 뒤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에 이스라엘 군대가 한 명도 아니고 두 명도 아니고 군대가 함께 간다는 겁니다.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 앗수르 제국 18만 5천 명, 전 세계를 제패한 18만 5천 명의 앗수르 군대를 천사 한 명이 하룻밤 사이에 다 죽여버렸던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군대, 천사 한 명도 아니고 하나님의 군대가 함께 있다고 영적으로 선포하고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싸움이지만 그 눈에 보이는 싸움 뒤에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싸움도 함께 있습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사회에서 여러분들 보이는 한 위치, 답답하게는 눈에 보이는 한 사람이 있지만 그 뒤에 악한 것들이 있으니 여러분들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노라고 믿음을 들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담대하게 나가면서 승리를 확신하십시오. 17장 47절 말씀처럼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이 말씀에 통한 것처럼 다윗은 칼과 창을 들고 나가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알겠지만 그는 주머니에 있는 돌멩이를 들고 나갔던 겁니다.
돌이 강하겠습니까? 칼이 강하겠습니까? 칼이 강하죠. 칼과 창은 얼마나 기니까 먼 거리에서 공격할 수 있을까? 얼마나 유일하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의 고백은 우리들에게 고백이 되고 도전이 됩니다. 우리에게 많은 크고 작은 전투와 전쟁들, 영적 전쟁에서 우리의 싸움은 눈에 보이는 내가 가진 학식이나 능력이나 경험이나 재물이나 환경이 아니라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우리의 싸움의 승리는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을, 승리할 것을 선포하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믿음의 담대함, 큰 소리를 지르든 믿음 속에서 아멘 하고 달려나가든 크든 작든 믿음이 있다면 머뭇거리지 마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어떤 일 할 때 굉장히 머뭇머뭇거리게 됩니다. 이번에 말고 다음 주에, 그 다음 달에 형편이 피거든, 애들이 학교 가거든, 졸업을 하거든, 무엇을 하거든 우리는 머뭇거릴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다윗이 큰 소리로 외쳤어요. 골리앗이 듣고서는 어떻게 했을까요? 어허? 큰 소리 치네? 그랬는데 사무엘상 17장 48절 49절 보니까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에 골리앗이 다가올 때 골리앗이 다가오는 속도보다 더 빨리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두려움 없이 하나님을 믿으며 달리며 손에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를 던져 내게 주신 것으로, 다윗이 칼과 창과 방패를 메고 갑옷을 입어보니까 평상시 것이 아니라 한 걸음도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그작어작거렸습니다. 내게 주신 것으로 그가 평상시에 목동으로서 막대기와 돌과 돌팔매질을 할 수 있는 평상시 하던 것으로 자기 능력으로 하나님 힘으로 나가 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싸움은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꼭 무엇이 되어야만, 뭐 잔뜩 가져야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내게 주신 것들, 강한 것도 장점이고 약한 것도 장점이고 가난한 것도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연약한 것도 장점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을 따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다윗이 골리앗을 이겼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다윗이 만군의 여호와 이름을 낳은 것이 오래전 특별히 다윗 같은 사람에게만 해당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10장 30절 31절에 의심하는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없이 다윗의 이 용맹함과 다윗의 이야기를 들었지만 그들은 여전히 먹고 마시고 자는 것, 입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졌을 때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얘기합니다. 너희는 공중에 나는 새들보다 참새보다 더 귀하다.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마태복음 10장 30절처럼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존재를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힘들고 지금 마음이 상하고 지금 어렵고 외로운 것들, 또한 작은 일에 하나님의 도움으로 승리해서 기뻐하는 것들, 또한 큰 비전을 가지고 내게 주신 소망을 가진 것들 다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알고 있느냐면 예수님 말씀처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여러분의 존재는 지금 여러분이 있는 여러분의 이름에 있는 그 타이틀이 아닙니다. 여러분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귀한 능력이 간직한 귀한 존재인 것입니다. 세상에 아무리 귀한 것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면 그것은 쓰레기처럼 버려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속과 겉과 미래를 아는 귀한 존재인 것을 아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아멘하고 인정하셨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인정하십시오. 치고받고 싸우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나는 크리스찬이라고 증거할 것이 꼭 말로 I'm a Christian 이야기하지 않아도 우리 입술로 마음으로 증거할 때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32절 33절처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다고 넘어가는 2절의 말씀이 뭐냐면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first, Jesus is my first priority 주장하는 사람이라면 하늘에서도 저 사람은 수많은 백성 중에서 내가 택한 백성이라고 인정할 것입니다. 허다한 많은 주일 거룩한 날에 우리는 다들 여러분 함께 예배드리는 나와 여러분은 이 시간은 힘들고 어렵지만 더 많은 것들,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지만 이 시간에 드린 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인정하는 것이 먼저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하늘에서도 우리 주님께서 인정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 오늘 바빠요. 오늘 해야 될 일이 있어요. 다음에 할 거예요. 그 모든 것들이 뭐냐면 세상 것이 예수님보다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고 훈련된 것입니다. 여러분, 직장에 상사가 있는데 아주 높은 사장님이 있는데 말단 사원이 있다가 옆에 대리가 부른다고 사장님이 계신데 대리 부른다고 쫓아나갑니까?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 더 높은 사람이 계시면 가장 높은 사람이 가도 된다 있으라 하기 전까지는 그는 그 사람의 명령을 들을 것입니다. 그것이 세상의 질서겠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에 대한 우선순위를 뒤로 미룬다면 그건 부인한 겁니다. 우리는 excuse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그것은 마귀가 속이는 것이고 denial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한 것입니다. 주의하십시오. 그렇게 부인이 자꾸 되면 우리가 천국 갈 때쯤에 우리가 이 땅에서 간절히 하나님의 도움을 필요할 때 우리의 중보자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도 저 사람을 알지 못한다고 할 수 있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을 인정하십시오. 세상 속에서 그리고 특별히 사람들 가운데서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의 승리는 망하고 흥한 걸 떠나서 예수님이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관자요 주인이란 걸 인정하시면 그러면 불가능은 없습니다. 제자들에게 귀신 들린 사람 아이를 데려왔습니다. 제자들이 쫓으려고 노력했는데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셔서 보니까 너무 답답해서 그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제자들이 묻습니다. 우리는 왜 쫓아내지 못할까요? 마태복음 17장 20절에 보면 그 전후의 맥락에 보면 쫓아내지 못했을 때 예수님이 안타까워하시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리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아주 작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불가능은 없을 거라는 것입니다. 겨자씨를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깨의 한 4분의 1, 5분의 1 정도 씨앗처럼 작습니다. 그러나 아주 작지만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건 아멘, 할렐루야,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면 하실 수 있습니다. 믿으면 영적 싸움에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영적인 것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아무 일도 없을지 모르겠지만 그 영적인 것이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건강과 우리 가정을 뒤흔들어 놓습니다. 여러분, 집안에 문제가 있거나 직장에 문제가 있거나 또는 개인의 문제가 있을 때는 한편 살펴보셔야 됩니다. 이것이 내 문제인 것인지 아니면 영적으로 악한 것이 힘들어하는 것인지 선포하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를 둘러싼 모든 흑암의 세력은 쫓겨났음을 선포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든 더러운 것이 쫓아났음을 선포합니다. 믿음이 있으면 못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악한 것들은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직장의 사람과 사람 사이를, 우리 내면의 엉뚱한 것들을 생각나서 힘들게 합니다. 쫓아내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불가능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9장 26절에 젊은 청년이 모든 율법을 지켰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것만 가지고는 천국에 갈 수 없다. 구원을 얻는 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많은 크리스찬들이 정말 구원의 가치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너무나 쉽게 생각합니다. 교회 좀 다니고 구원이 뭔지 알게 되면 나 구원받았어 그러고서 그냥 쉽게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한 청년은 자기에 있는 모든 재산을 너희가 가난한 자에게 줘라, 그러면 구원이 임할 거다 할 때 그는 낙심하고 돌아갔습니다. 어릴 때부터 수없이 많은 율법을 지켰지만 재물 앞에서 무기력한 것입니다. 그만큼 사실은 구원은 얻기 어려운 것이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귀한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구원받은 것과 천국에 들어갈 자격을 얻은 것을 얼마나 기뻐하시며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들 앞에서, 환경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사람은 정말로 그 사람이 구원받은 것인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인지를 심각하게 고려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이단 사이비가 어떻습니까? 일정한 숫자에 들거나 이런 만큼의 전도를 해야 되거나 물질을 바치거나 무슨 일을 해야만 천국에 들어간다고 얘기를 합니다. 갈 수가 없어요.
그런 것으로는 갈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갑니까? 전적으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사랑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게 된다면 이 땅에서 우리는 즐거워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부자이든 가난하든 병자든 약하든 강건하든 간에 아하, 내가 하나님의 택함 받은 귀한 존재라는 사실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누구를 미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 땅에 많이 가져도 지옥에 떨어지면 그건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 역병 때문에 작은 목자의 눈이 더 커졌습니다. 평생 동안 떵떵거리며 딸 할 수 있었던 수많은 식당들, 업체들이 하루아침에 도산되는 것을 보고 아하, 그렇구나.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인생사에 오래가고 영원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눈에 부시고 화려한 것들 오래갈 것 같지만 때가 되면 옷이 낡는 것처럼 풀이 베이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내세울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떵떵거리고 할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를 큰 소리로 칠 수 있는 그것이 우리의 축복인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마음속에 믿어지고 기쁨으로 오십니까? 그러면 담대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환난 가운데서 보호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뜻이 있어서 우리를 세상 속에 보내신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 우리 목요일날 사랑방 예배에서 증거를 했습니다. 사랑방 예배 들어오십시오. 더 사랑방 예배는 영어 원문을 가지고 하나하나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가 뭐였냐면 믿는 성도들을 예수님과 함께 천국으로 불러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 보내면서 그들을 보호하기를 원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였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마태복음 10장 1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했지만 하나님이 부르시는 천국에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마치 이 가운데 있는 양을 보내는 것처럼 전쟁터, 이건 전쟁도 아니죠. 이리 가운데 양이 있으면 잡아먹히고 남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마치 골리앗 앞에 선 다윗처럼 도저히 우리의 판단과 능력으로는 이길 수 없는 싸움입니다. 여러분이 직장에서 힘드십니까? 당연한 겁니다. 크리스찬이라고 직장에서 아무런 문제가 없고 저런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 이것이 문제라고 한탄하지 마십시오. 지극히 노말입니다.
당연한 겁니다. 믿는 사람이라고 시집을 갔는데 화평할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더 핍박받고 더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사랑하는 사도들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양처럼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한 것은 뭐냐면 세 가지를 주셨습니다. 첫째는 뱀처럼 지혜롭고, 두 번째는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세 번째는 승리에 대한 담대함을 가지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지혜가 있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흥하든 망하든 하나님의 선택받은 귀한 존재를 깨닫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 걸 깨닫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인 것입니다. 지혜를 가지셔야 돼요. 말씀을 읽으셔야 됩니다. 말씀을 쓰셔야 되고 말씀을 묵상하셔야 됩니다. 교회의 문턱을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우리의 예수님의 기도에서 능력이 될 때 sanctify 그랬습니다. 거룩함, 순결함을 가진 이후에 능력이 나온다고 우리 사랑방에 얘기했습니다. 거룩하십시오. 현대의 많은 크리스찬들이 잃어가는 것은 지식은 많을지언정 하나님의 지혜가 부족하고 거룩함이 부족한 세대가 됐습니다. 순결함을 가지십시오. 순결하셨습니까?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지혜인 것을 확신하시면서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을 확신하셔야 됩니다. 우리를 골탕 먹이려고 말도 안 되는 세상 속에 집어넣은 것은 이유가 있으신 겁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언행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구세주인 것을 증거하며 우리도 승리하기를 원하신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영적 전쟁에서 winning wars는 뭐냐면 우리는 세상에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매일같이 아, 왜 이렇게 힘들어? 왜 이렇게 답답해? 다른 사람들은 평안히 사는데 왜 이렇게 문제가 많은 거야? 하는 것이 크리스찬들에겐 정상이라는 겁니다. 그런 환난 가운데서 우리 주님의 능력으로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요동치는 파도 속에서 평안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후에 제자들에게 파도 속에서 겟세마네 바닷가 호숫가에서 파도 치는 그것을 증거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가운데서도 주님이 잠잠하라 잠잠하라 바다를 좌우시는 능력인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평안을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친 파도치는 폭풍우 바라보시지 마시고 물결치는 파도를 바라보지 마시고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곳에 있다는 것이 왜 내 인생은 이럴까라고 한탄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주님은 그곳에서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우리가 어느 곳에 가든지 간에 요동치는 곳에서도 주님께서 승리하셨기 때문에 승리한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도 가면 우리도 승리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승리하는 삶, Winning wars. 우리는 눈에 보이는 싸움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싸움에 매일매일 살아가게 됩니다. 어떻게 이길까요? 우리의 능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싸움에 나갈 때 나의 능력을 들고 나의 경험을 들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해서 나가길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나가 싸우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이긴 것입니다. 칼에 맞아 죽어도 이기는 것이고 나가 싸워도 이기는 것입니다. 순종해서 첫 걸음을 띈 것은 이미 이긴 것입니다. 순교자들이 이긴 것처럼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들고 나가 싸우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승리한 것입니다. 불가능은 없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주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불가능은 없습니다. 담대하십시오. 여러분의 가진 환경이 거칠고 힘들고 슬픈 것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환경에서 주님께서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주님을 바라보시고 평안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칠고 정말 말도 안 되는 많은 싸움들이, 광풍들이 매일같이 몰려옵니다. 아버지, 이 모든 삶 속에서 우리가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 들고 나가 싸우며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아버지 나가 싸우기를 원하오니 주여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다른 박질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 이름으로 나가 싸울 때 모든 곳에서 승리의 함성이 차고 넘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거친 파도 속에서 우리 주님 바라보고 아버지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안다면서도 자신의 판단과 능력으로 참된 주님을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들 있습니다. 주여, 그들의 모든 답답함과 연약함과 어리석음을 회개하며 하나님을 발견해서 그 모든 사람들도 진정한 평안과 진정한 축복을 누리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하나님을 만나 승리의 기쁨을 체험한 우리들이 사랑의 손길을 내밀며 함께 축복의 나라로 들어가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